It's hard to get used to living without you.
안녕하세요, 동수입니다.
I know I'm supposed to take care of myself.
오늘은 새로운 검사 결과랑 그리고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If you have a nightmare, wake up and I'm not here.
제가 얼마 전에 심장 초음파를 진행하고 왔는데요.
What would you do?
심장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어서 보통 백혈병이라는 병은 혈액을 생성하는 골수가 고장이 나서 생기는 병인데요.
I'm supposed to be all grown up, but the last couple years have been a little rough.
저는 보통의 경우와는 좀 다른 부분에서 병이 발생을 했었어요.
If people close to me say I'm enough, why does my head say I should give up?
이걸 골수외에서 재발했다 해서 골수외 재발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 당시에 심장에서 백혈병 세포를 발견을 했어요.
I'm so sick of living, and I've tried to make amends, but this feeling doesn't ever seem to end.
좀 힘들고 까다롭긴 했지만 다행히도 백혈병 세포는 치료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대신 그 부위에 혈전이 좀 크게 남아서 약을 먹으면서 치료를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I'm so sick of living, I just want this shit to end. But I know that makes you sad, so let's pretend.
아무래도 심장에 혈전이 남아있으면 혈관을 막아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몇 년간 약을 꾸준히 복용해 왔는데 이번에 초음파실에서 잠시 들은 결과는 아쉽게도 그렇게 좋지는 못했어요.
Yeah, let's pretend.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건 왼쪽 심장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어서 뇌혈관과는 연결되어 있지 않고 왼쪽보다는 위험성이 크지 않다는 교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Last night I traded you in for two blue check marks, but what Instagram recommends is only breaking my heart.
사실 제가 일상생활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 운동하는데 뭐 숨이 찬다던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안 좋은 쪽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요.
You take up too much space on my feet and my rent-free mind. Gotta mute before I play and evict you from my screen time.
이제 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백혈병을 2020년도에 진단을 받았는데요.
Let's go on a date so you can break up in the fanciest way.
그런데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걸 아는 주변 사람들은 지인들도 정말 가까운 사람들만 알고 있거든요.
You can go and rip off the band-aid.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Could you stay until I prep Thursday?
제가 알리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 알려질까봐.
Let's go on a date.
왜 주변에 밝히지 않냐고, 왜 안밍아웃을 하지 않았냐고.
We can dance the night away. Spend a few final hours with you till you're off to be with somebody new.
결국에는 제 알량한 자존심이었어요. 이렇게 약해지고 좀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거든요. 그냥 실제로는 뭔가 아무도 그러지 않는데 사람들이 저를 보고 수군대는 느낌을 받고 뭔가 뒤에서 말을 할 것 같고 그런데 그렇게 제 모습을 감춰버리고 저에게서 멀어질수록
When we were dancing on the roof, felt like love in a movie, but the romance came and left, 'cause a movie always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뭔가 자존심을 지키려다가 자존감을 잃어버리는 느낌?
저는 아프기 전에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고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정말 외향적인 성향이었어요. 당연히 몸이 아프니까 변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핑계였던 것 같아요. 저에게 맞지 않는 가면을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부쩍 몸이 좀 좋아지면서 친구들과 지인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영상을 찍으면 그걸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건가? 유튜브에 올릴 만한가를 다시 보거든요. 영상을 찍어놓고 다시 보니까 뭔가 사람들을 만나고 있으면 되게 즐겁고 항상 웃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요즘은 그냥 제가 어떤 상황이더라도 자신을 드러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원래 저다운 모습이 나오고 저를 찾아주고 도와주는 사람, 내 고충과 고민을 들어주는 사람이 생기니까. 어쨌든 사람의 결핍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치료가 되잖아요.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 지금은 저를 찾아주는 사람들이 되게 소중하게 보이기 시작해요. 당연한 것은 아니니까. 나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처럼 뭔가 고민을 털어놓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과 욕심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란 사람이 좋으니까 찾아주고 만나주고 그러는 거겠죠. 가장 중요한 게 저다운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 영상을 만들면서도 봐주시는 분들이 재미없다고 생각하진 않을까? 이런 말을 하는 게 쟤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눈치를 보고 저한테 안 맞는 가면을 씌우면 다른 사람으로 느끼게 되지 않을까? 저다운 모습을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자기다움을 지키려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 그리고 느낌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자신에게 안 맞는 가면을 씌우지 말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조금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